청국장 알고 먹으면 진짜 보약입니다. 100세 시대 장수 음식 청국장. TV 프로그램 언론 소개. 20년 청국장 장인 김명숙의 손맛. 냄새 적은 생청국장 탄생.
묵은지 쫑쫑쫑 생청국장만 넣어주면 냄새 일절 없는 구수한 청국장 찌개. 냄새 없는 생청국장이니까 비빔밥도 끝내주죠. 김에 밥이랑 청국장 싸먹으면 고소함이 폭발!
맑은 물 청정 충주의 자랑, 황금처럼 귀한 영양 듬뿍 충주 콩.
충주콩으로 만든 청국장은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청국장의 대가 김명숙 장인이 만들어 유산균 쫀득 냄새 없는 생청국장을 한 팩씩 신선 진공 소포장. 한 팩씩 뜯어 요리도 간편. 찌개, 비빔밥, 볶음, 무침 어디나 냄새 없는 생청국장. 김명숙 장인 냄새 없는 생청국장. 9팩 9인분에 9팩 9인분을 더! 총 18인분 18팩 이 모두 다 진짜 29,000원, 29,000원.
전통 방식 황토 볏짚 발효 60시간. 냄새는 적어지고 알알이 살아있어 유산균이 쫀득쫀득.
와, 여보, 이거 청국장 대박이다. 와.
냄새 하나 없고 진짜 고소해요.
냄새 없어 누구나 끓이기 쉽고 맛도 좋고 호박잎에 쌈 싸드셔도 좋고 장인의 냄새 없는 생청국장이라 다양하게 먹는 즐거움.
전통식으로 황토와 볏짚으로 발효해 냄새를 싹 제거하여 알알이 살아있는 생청국장의 구수함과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향미 증진제, 인공색소, 방부제 모두 NO! 청국장의 대가 김명숙 장인이 만들어 유산균 쫀득 냄새 없는 생청국장을 한 팩씩 신선 진공 소포장. 한 팩씩 뜯어 요리도 간편.
청국장이 이렇게 냄새 없고 고소하고 요리까지 쉬운지 몰랐어요. 토담골 생청국장 정말 최고네요.
찌개, 비빔밥, 볶음, 무침 어디나 냄새 없는 생청국장. 김명숙 장인 냄새 없는 생청국장. 9팩 9인분에 9팩 9인분을 더! 총 18인분 18팩 이 모두 다 진짜 29,000원, 29,000원.
100세 시대 장수음식 청국장, TV 프로그램 언론 소개, 20년 청국장 장인 김명숙의 손맛, 냄새 적은 생청국장 탄생!
냄새 없는 생청국장이라 청국장 마늘 볶음밥 아이가 참 좋아하겠죠. 청국장 강된장 비벼 먹으면 꿀맛. 냄새 없는 생청국장은 나물 무침에도 최고. 아빠도 어르신도 누구나 맛있게.
입맛 없을 때 토담골 생청국장에 밥 비벼 먹으면 야, 밥도둑이지요.
겨울철 건강법 청국장이 최고입니다. 청국장 한 번도 안 끓여본 분도 냄새 없이 쉽게 끓여 드세요.
생청국장이라 냄새가 없고 고소하고 장인이 만든 거라 진짜 다르네요.
청국장의 대가 김명숙 장인이 만들어 유산균 쫀득 냄새 없는 생청국장을 한 팩씩 신선 진공 소포장. 찌개, 비빔밥, 볶음, 무침 어디나 냄새 없는 생청국장. 김명숙 장인 냄새 없는 생청국장 9팩 9인분에 9팩 9인분을 더 총 18인분 18팩 이 모두 다 진짜 29,000원, 29,000원.
광화문몰에서 주문하세요.